여긴 얘랑 똑같아 안 똑같아 얼굴이? 자세히 봐봐. 고양이 얼굴로 돼.
어머, 귀여워.
얘?
어,
똑같아?
똑같아. 응, 얘 뭐, 엄마, 엄마 땡이야.
네. 아, 아니. 아니, 잠깐 자세히 봐봐.
아, 안 똑같아, 안 똑같아.
딩동댕동댕. 그럼 샌드맨 얼굴은 똑같을까?
똑같을 것 같은데?
자세히 봐봐.
뭐라고 해야 되나?
자세히 봐봐. 봐봐, 봐봐, 얘랑.
음, 똑같아 보이는데, 엄마 눈엔?
에? 뭐라고? 똑같다고? 눈은 빨간데? 얘는 다 눈은 빨간데? 그리고 얘는 눈이 까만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하얀, 하얀색도 있는데 얘는 빨.
음. 아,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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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엄마 틀린 거야?
딩동댕동댕.
아, 엄마 틀렸어?
딩동 딩동 딩.
아, 아, 알았어.
백일 제국은 눈 똑같게 안 똑같게요?
응, 안 똑같아.
예? 여기 다 빨간색 하얀색이잖아? 얘는 까만색, 핑크색, 하얀색이잖아.
똑같아.
얘는 빨간색이랑 하얀색이라니까? 얘는, 얘는 뭐라고 써있어?
이게 악장, 약, 악창갱이.
이름. 딩동댕동댕. 얘는
구미호.
구묘?
응.
어, 자세히 봐.
구미호 아니야?
아니야. 구, 묘, 요 해봐.
묘, 귀,
기. 해봐 다시. 구, 묘 해봐.
구, 어, 구, 묘, 귀.
기. 구묘기야. 얼굴 무서운 애가 구묘.
아,
얜 뭐라고 써있어? 뭐라고 써있을까 너?
이안.
땡. 엄마 이무 해봐.
이무.
마지막은 엄마가 찾아야 돼.
아, 진짜?
어.
이,
기자로 시작하는 것 같잖아.
아, 이무기!
딩동댕동댕. 여긴 뭐라고 할게요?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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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센, 드, 드.
센 친구. 센, 드, 샌드.
마지막 단서.
마지막 단서.
맨이라고 써있지 않아?
샌드맨.
딩동댕동댕. 이건, 이건 뭐라고 써있어? 악창.
악창몬.
땡. 악창. 마지막 단서를 엄마가 찾아야 돼. 기처럼 생겼잖아.
뭐지, 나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의자에서 앉아서 하면 안 돼.
제대로 안 앉아서 그런 거 아닐까?
제대로 앉았거든?